모세가 어느 날 하나님께 여쭤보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누구라고 소개합니까? 그러니까 이름이 뭐냐고 물어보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that I am. I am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침묵하십니다. 너무 크신 분이기 때문에 한 단어로 설명할 수 없죠. 어느 학자가 쓴 글을 보니까 하나님을 묘사하는 단어가 성경에 한 350가지가 나온답니다. 하나님께서 한 단어로 할 수 없었던 그 이야기를 예수님이 오셔서 에고 에이미, 지금 I am 시리즈 하는 것처럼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오늘 주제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 나니아 연대기라는 영화 보셨어요?
네.
그 주인공 루시가 어느 집에 들어갔다가 옷장문을 여는 순간 신세계가 펼쳐지죠. 문이라는 것은 마치 우리가 밖에 있다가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면 따뜻한 가정이라는 세계가 열리는 것처럼 한 공간에서 다른 공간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통로가 문이라고 할 수 있죠. 예수를 통해서 신자들은 천국을 보게 됩니다. 죽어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천국을 맛보게 되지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 원더풀 라이트로 들어가게 하시니에 아름다운 덕을 선전한다. 마치 우리의 신앙생활을 어두운 데서 문을 통과해서 예수라는 문을 통과해서 기이한 빛을 이 땅에서 누리며 그것을 선포하는 것이 신앙인의 삶이다라고 이야기하죠. 오늘 요한복음 10장에 양의 문이 소개됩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 바로 앞장에 우리 김윤희 교수님 얘기한 것처럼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눈을 열어 새로운 세상의 문을 열어주죠. 또 바로 이어지는 요한복음 11장에는 무덤에 갇혀있던 나자로에게 무덤을 열어주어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죠. 이 문, 예수님은 이 땅에서 내가 양의 문이라고 소개했고, 이제 성경에서는 어떻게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누리는가 액션에 대해 설명해 줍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을 여러 모양으로 표현하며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액션에 대해서 얘기하죠. 예를 들어 나는 포도나무여 너는 가지다. 그 뭐라고 액션을 요구하시죠? 붙어 있어라. 그러니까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또 나는 생명의 떡이니 누구든지 나를 먹는 자는, 그래서 말씀을 먹어야 되죠. 그러니까 양의 문은 어떻게 누립니까? <laughs> 오늘 여기 보면 쭉 얘기하신 것처럼 문을 들어가고 나오며 꼴을 얻는다.
자, 성경에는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님을 누리는 방법이 많이 나오죠. 어떻게 들어가고 나옵니까? 요한복음 7장에 우리 예수님께서 7장 7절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랬어요. 양의 문이신 예수님에게 우리가 그분의 유익함을 누리려면 기도해야죠. 그래서 문이 닫히신 분들, 뭐 진로의 문, 태의 문, 인생의 문이 닫히신 분들, 양의 문이신 예수님께 기도하다가 인생의 문 열린 간증들 많이 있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양의 문은 예수님께서 나의 문이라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양의 문이다, 너의 문이다. 왜 그러냐면 성경에서는 문은 그 고리를 내가 쥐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쳐들어오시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문 밖에서 계시록 3장 20절에 얘기하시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 유명한 성화가 있잖아요. 예수님 문 밖에서 두들기시고 문고리는 안에 있어서 내가 열어야 되는 것이 양의 문입니다. 예수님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찾아오시고 내 인생을 통틀어서 계속해서 문을 열어주기 원하시는데 내가 폐쇄적인 마음을 가지고 바리새인들처럼 거부하면 예수님도 열 방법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9절에 나오는 문을 들어오고 나가며, 여기 히브리적 표현으로서는 아주 평안과 풍족함의 표현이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도로 문을 열고 나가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찾아오실 때 문을 열면서 그렇게 들어가면 꼴을 얻는다. 이 히브리 헬라어로 노메란 단어 성장이라고 합니다. 교회의 모습이죠. 성도된 우리들이 교회를 드나들면서 꼴을 먹고 성장해 나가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문이신 예수님을 기도로 누리고 예수님이 찾아오실 때마다 마음의 눈을 열면 요한복음 10장 10절 그 유명한 얘기죠. 나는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고 풍성케 하려 함이라. 여기 풍성케라는 말이 헬라어로 페리소스란 말인데 영어로 번역하니까 all around입니다. 이게 뭐냐? 내 삶의 모든 영역입니다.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재정적인 것, 가정적인 것, 모든 관계적인 것, 그것을 풍성하게 생명으로 회복하고 살리는 일을 내가 해주겠다. 어떻게 하면 너희가 양의 문인 나를 들어오며 나가며 나를 누린다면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고, 이 주고란 말도 계속적 용법입니다. 계속해서. 어디 가서 부흥회 한 번 하고 사는 게 아니라 내 일생을 지속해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찾아오시는 예수님 폐쇄되지 않고 마음을 열면 내가 너에게 계속해서 꼴을 계속해서 all around 너의 모든 삶의 영역들을 내가 풍성하게 해줄 것이다.
이것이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님을 누리는 신자들의 그런 복된 삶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양의 문으로 오셨습니다. 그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기도로 또 마음을 활짝 열므로 누리시면서 여러분의 삶의 all around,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들이 다 생명으로 살아나고 풍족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이 기도로 또 활짝 열린 마음과 믿음으로 내 평생 계속 누리며 내 삶의 모든 영역에 살아나고 생명으로 충만케 되는 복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저는 무엇보다 이 말씀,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라. 예수님보다 먼저 온 강도가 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콕 집어서 이렇게 지목을 하셨는지 이건 목사님 좀 궁금합니다.
네, 그 오늘 본문이라고 할 수 있는 요한복음 10장 7절에 10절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계속 비교를 해나가세요. 예를 들어 7절에 나는 목자다. 8절에 나보다 먼저 온 놈들은 절도요 강도다. 9절에 나는 선한 목자다. 나보다 먼저 온 도적이다. 11절에 나는 선한 목자다. 12절에 삯꾼은 양 버리고 도망간다. 이걸 세 번에 걸쳐서 반복한 것은 학자들에 의하면 에스겔서 이 34장을 염두에 두고 우리 주님이 하셨다고 그래요. 에스겔 34장에 보면 전반부 1절 10절은 아주 자신만을 돌보는 스가랴서 표현으로 하면 못된 목자들. <laughs> 자기만을 배부르는.
잘못 들었는 줄 알았어요. 못된 목사들 이러시는 줄 알았어. 목자들 다 목자죠, 목사님?
그렇죠, 목자들이죠.
목사님을 하신 것 같은데.
그 목자들 가운데에는 김인희 교수님이 아까 지적하신 가장 최근에 들어간 바리새인들까지 포함된 그런 자들, 잘못된 종교 지도자들이 절도고 또 도적이고 삯꾼이라고 한다면 그 에스겔 34장 11절에 보면 내가 목자가 되어 내 스스로 양을 찾겠다 선포하시고 요한복음 10장의 오늘 주제인 나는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라고 나타나신 거거든요. 그래서 절도와 강도는 뭐 잘못된 그러한 종교 지도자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또 자칭 구세주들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도 자칭 구세주가 있었고 예수님 전에도 있었고 후에도 있었고 오늘날에도 있죠.
너무 우리나라에 한 20분
아니요.
아, 근데 몇 분 돌아가셨어요. 하나님 몇 분 돌아가셨어요.
지금 부흥돼 갖고 40명이 넘습니다.
아, 정말요?
진짜 많죠.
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웃는 게 너무 아프네.
그 사람들한테 걸리면 진짜 절도 강도처럼 나만 하는 게 없어요.
예.
맞아.
다 털립니다. 돈 문제, 뭐 가정 깨지고 영혼까지 탈탈 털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잘 표현한 거예요. 그놈들은 절도요 강도다.
아, 그러네.
네.
그렇네.